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자신의 여자친구 메리를 할머니께 소개한다. 한편 백상현은 김우주와 메리가 꾸민 가짜 결혼 사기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된다. 드라마 8화에서는 메리의 교활한 전 남자친구가 보험 청구 과정에서 자신과 메리가 아직 법적으로 부부 관계임을 알게 된다. 그 교활한 전 남자친구는 또 메리와 남자 주인공 김우주가 보떼 타운하우스의 집 소유권을 얻기 위해 가짜 부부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아낸다. 마치 운명이 뒤바뀐 듯 메리의 악랄한 전 남자친구는 다시 한번 메리를 자신의 손아귀에 넣을 기회를 얻게 된다. 다음 장면에서 메리의 악랄한 전 남자친구가 직접 보떼 타운하우스에 찾아와 문을 두드린다. 그를 본 메리는 모르는 척하며 문을 닫으려 하지만 뻔뻔한 전 남자친구는 문이 닫히지 못하게 막는다. 차분하지만 소름 돋는 목소리로 그가 말한다. 가짜 신혼생활 잘 즐기고 있나? 그 말을 들은 메리는 놀라 눈이 커지고 말문이 막힌다. 잠시 망설이다가 겨우 말을 꺼낸다. 뭐라고요? 무슨 헛소리예요? 분노한 전 남자친구는 결혼증명서를 내던지며 소리친다. 그만 연기해. 다 알아. 이 상황이 자신의 기회라고 느낀 전 남자친구는 비열하게 협박을 이어간다. 이 사기극이 세상에 알려지면 누가 더 다칠까? 너일까? 아니면 내 가짜 남편일까? 그 협박에 메리는 숨이 막힐 듯 두려워진다. 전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말한다. 넌 이 집만 잃겠지만 내 가짜 남편은 명순당 후계자라며 그 사실이 퍼지면 어떻게 될까? 유부녀와 바람났다는 소문이 돌면 명순당은 끝이야. 악마 같은 미소를 지으며 그는 덧붙인다. 내 가짜 남편 인생은 무너질 거야. 명순당 주식은 하룻밤 사이에 폭락하겠지. 메리는 온몸이 굳는다. 보떼 타운하우스를 잃는 건 상관없다. 진짜 두려운 건 이 사기극이 들통나서 남자 주인공 김우주 어의 인생이 망가지는 것이다. 분노와 공포가 뒤섞인 메리는 소리친다. 그런 짓 하지 마요. 절대. 그러자 전 남자친구는 냉정하게 답한다. 좋아. 내 비밀은 지켜줄게. 단 조건이 하나 있어. 그는 차갑게 협박한다. 그놈 내 인생에서 당장 지워. 완전히 끊어. 그러면 난 아무 말도 안 할게. 그 말을 들은 메리는 공포에 질린다. 그의 차가운 시선을 끝으로 전 남자친구는 떠난다. 잠시 뒤. 남자 주인공 김우주 밤가 메리의 집 앞에 도착하지만 메리는 불을 끄고 방에서 나오지 않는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 밤의 전화에도 대답하지 못한 채 전 남자친구의 협박에 떨고 있을 뿐이다. 이제 메리는 타운하우스를 잃을까봐 두려운 게 아니다. 진짜 두려운 건 남자 주인공 김우주의 인생이 무너질까봐 라는 것. 한편 상처받고 혼란스러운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끝내 메리를 보지 못한 채 돌아서고 만다. 다음 날 회사에서 메리는 남자 주인공 김우주를 완전히 무시한다. 그녀의 차가운 태도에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낯설고 아픈 마음을 느끼며 점점 깊은 상처를 받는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가 말을 걸 때마다 메리는 일부러 피한다. 메리는 안다. 이렇게 피하는 게 영원한 해결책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만약 전 남자친구의 협박을 남자 주인공 김우주에게 말한다면 그는 분명 아무런 두려움 없이 자신을 위해 모든 걸 걸 거라는 것도 안다. 왜냐하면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진심으로 메리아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메리암 역시 남자 주인공 김우주를 깊이 사랑한다. 그래서 더더욱 그의 인생이 자신의 탓으로 무너지는 걸 볼 수 없다. 결국 메리는 가슴 아픈 결심을 내린다. 이 그를 지키기 위해 남자 주인공 김우주의 눈에 악역이 되기로. 비록 그로 인해 자신의 마음이 부서지더라도. 그래서 메리는 마지막 결정을 전하기 위해 남자 주인공 김우주를 만나기로 한다. 무거운 마음으로 메리는 남자 주인공 김우주에게 말한다. 아무리 노력해도 당신 할머니 눈에는 난 진경 씨처럼 완벽해질 수 없어요. 슬픈 표정으로 메리는 말을 이어간다. 백상현 씨에게 진실을 말하고 이 집을 잃는다 해도 당신 할머니께 제 진심을 증명할 기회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 할머니는 거짓말하는 사람을 가장 싫어하시니까요. 그리고 메리는 고개를 떨군 차에 덧붙인다. 그러니까 우리 관계는 여기서 끝내요. 그래야 제 전 남자친구가 의심하지 않을 테고 이 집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메리는 일부러 저 남자 주인공 김우주마의 눈에 자신을 나쁘게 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마가 자신을 미워하게 만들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정작 그는 모릅니다. 그 모든 것이 그를 지키기 위한 메리의 선택이라는 걸. 남자 주인공 김우주다와의 이별 후 메리아는 집으로 향한다. 버스 안에서 메리는 결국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린다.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가슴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에 대한 마음을 결코 지울 수 없다는 걸. 한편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메리오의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에 충격을 받는다. 도저히 믿기지 않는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고이지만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는 진심으로 메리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녀를 되찾겠다고 다짐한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메리를 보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아가지만 메리는 끝내 그를 만나주지 않는다. 그럼에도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돌아가지 않는다. 밤이 지나고 또 밤이 와도 그는 메리의 집 앞 차 안에서 묵묵히 앉아있다. 단 한 번이라도 그녀가 나와주길, 잠시라도 얼굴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며. 그날 밤 장면은 다음 날 밤으로 이어진다. 메리는 홀로 집에 있는데 갑자기 악랄한 전 남자친구가 문을 부수듯 들이닥친다. 메리가 남자 주인공 김우주와 이별한 이유는 그의 협박 때문이었지만 그건 악랄한 전 남자친구가 기대하던 결과가 아니었다. 그는 메리가 이별 후 자신에게 돌아올 거라 생각했지만 메리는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전화조차 받지 않았다. 분노와 질투에 휩싸인 제일 악랄한 전 남자친구는 결국 메리의 집에 강제로 침입한다. 그는 메리를 괴롭히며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라 강요하지만 메리는 단호히 거부한다. 그녀는 더 이상 그와 아무런 관계도 맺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저항하는 메리 오에게 그는 결국 폭력을 행사하려 손을 뻗는다. 그 순간 남자 주인공 김우주가 메리의 집에 도착하고 그 모든 광경을 목격한다. 분노에 휩싸인 남자 주인공 김우주칸은 메리의 전 남자친구를 거칠게 제압한다. 격렬한 몸싸움 끝에 굴욕을 당한 전 남자친구 단는 결국 도망치듯 달아난다. 남겨진 건 김우주의 품에 안긴 채 충격에 떨고 있는 메리. 그제서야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된다. 메리는 눈물을 터뜨리며 이별의 진짜 이유를 고백한다. 그 말을 들은 남자 주인공 김우주는 그녀를 꼭 끌어안는다. 그리고 그녀의 귓가에 속삭인다. 하루라도 좋아요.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두 사람은 눈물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긴 고통의 끝에서 서로에게 입을 맞춘다. 장면은 곧 남자 주인공 김우주의 할머니 오에게로 전환된다. 그녀는 명순당의 이사이자 이야기의 숨은 악역인 항구애와 대화를 나누고 있다. 그 순간 김우주의 할머니는 갑자기 가슴에 날카로운 통증을 느낀다. 하지만 한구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고통을 억누르며 태연하게 미소 짓는다. 왜냐하면 그녀는 알고 있다. 자신의 건강 이상이 알려지는 순간 가족들이 본색을 드러내고 명순당의 권력을 차지하려 들 것이라는 걸. 그러나 할머니는 이미 모든 계획을 세워두었다. 그녀는 명순당의 후계 자리를 남자 주인공 김우주에게 물려줄 생각합니다. 그를 해외에서 불러들인 이유도 바로 그것 다가올 시련에 맞설 수 있는 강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항우는 점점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기 시작한다. 명순당의 대표인 할머니가 심각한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챈 것이다. 그 순간 항우의 입가에는 음산한 미소가 번진다.
이 사실이 자신의 계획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하기 때문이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명순당을 차지하기 위한 사악한 시나리오가 그려지고 있었다. 한편 다른 쪽에서는 진경이 우연히 남자 주인공 김우주와 메리가 서로를 끌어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 그 광경을 본 진경의 마음은 질투와 슬픔으로 무너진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앉아 눈시울을 붉힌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 그 옆에는 백상현이 조용히 그녀를 위로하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진경의 마음속에도 조금씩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백상현을 향한 새로운 감정이 싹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장면은 다음 날로 넘어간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의 할머니는 김우주와 메리알 사이에서 미묘하게 흐르는 기운을 느낀다. 그녀의 예리한 눈은 이미 알고 있다. 남자 주인공 김우주의 마음 한켠에 메리를 향한 특별한 감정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 명순당 창립 기념식이 열리던 날 김우주의 할머니는 메리를 따로 불러 세운다. 그녀는 조용히 묻는다. 메리양, 우리 우주랑 개인적으로 친한 사이인가요? 그 말을 들은 메리는 순간 굳어버린다. 당황한 듯 말을 더듬지만 대답하기도 전에 할머니의 비서가 다가와 회의 시간이 다가왔다고 알린다. 그 덕분에 메리는 잠시 위기를 모면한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멀리서 조용히 서 있던 백상현이 그 대화를 모두 듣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때부터 백상현의 마음속에는 의심이 피어오른다. 메리와 남자 주인공 김우주가 진짜 부부가 아닐지도 모른다. 혹시 두 사람이 함께 사기를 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것이다. 결국 백상현은 진실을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한다. 행사장을 지나가던 어느 남자 주인공 김우주 친 앞을 막아서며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본다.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묻는다. 당신과 메리 씨 정말 부부 맞습니까? 아니면 아닌 겁니까? 그 말을 들은 남자 주인공 김우주만은 순간 멈춰선다. 얼굴이 굳고 그의 눈빛 속에는 잠시 흔들림이 스친다. 백상현의 의심이 사실임을 암시하듯. 시청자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메리와 남자 주인공 김우주 팔에게 이런 식으로 진실이 드러나다니요. 사실 메리는 이미 마음속으로 결심했었습니다. 직접 모든 진실을 말하겠다고. 단 그때가 오면 말이죠. 하지만 이제 그 기회는 사라졌습니다. 부디 백상현이 메리와 남자 주인공 김우주가 했던 모든 일의 진심과 이유를 이해해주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